안녕하십니까, 하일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 이서면 반교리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으나 경사도는 10도에서 15도 정도 야산으로 포크레인 등 장비를 이용하면 쉽게 도로변과 같은 높이를 만들 수 있는 위치이고 땅의 모양입니다. 현재 토지의 모양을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 혁신 바로 옆이며 5분 정도 거리면 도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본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모습을 지금 표시해 놨고요. 그 앞부분 도로 사이도 시 도유지로 건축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지 면적은 493평, 도시지역이며 보전 녹지지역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인근에 서전주 IC가 있고요. 현재는 잡목들이 있고 주변에 묘자리가 있는 것은 단점으로 보입니다. 장점은 전주혁신도시와 5분 정도 거리고 도로 사정이 상당히 좋다는 거. 그리고 본 토지와 2차선 도로 그 사이의 도로는 시도유지로 토지주가 도로 확장 시 매각한 토지의 일부가 도로로 사용하지 않고 남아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건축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제 방향 도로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은 고속도로 또 자동차 전용도로 등이 있어서 교통이 아주 편리한 위치입니다. 요즘에 사무실이나 물류창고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소형 평수가 없죠. 이 정도 평수면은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소형 평수로서 잘만 관리하고 잘만 만들면 위치와 최적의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바로 옆쪽 그 부분도 토지를 밀어내서 평평하게 만든 뒤에 물류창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매매가는 4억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